그때는 마을을 지켜라고 했죠. 위험하니까. 그래서 요 밑에 지금 요 제단 있는 북쪽에 지금 과수원들이 거기가 지켰어요. 지켜다가 누구냐 하니까 그때는 경관, 저 군인 줄 모르고 누구냐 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육지에서 온 분들이니까 소나무가 있었어. 그러니까 산인 줄 가지고 총을 팍 쏘니까 그때 도망치다가 밭 하나 넘어간 죽었어요. 그래서 그때 합법적으로 묻었죠. 그때까지는. 그러니까 그, 어, 한 군인들이 와가지고 산유란 쏘아노라 이렇게 했어요. 그때는. 그때까지는. 그때까지는 뭐 그렇게 무차별로 거식할 때가 아니니까. 대구에서 몸 아파서 부산 못 간 사람이고, 그래서 그 사람 그거 위서면에 죽고, 부산 가서 위서면에 많이 죽었죠. 많이 죽어서 우리도 그대로 유엔군 안 다시면 우리도 죽었을 거요. 딱 죽을 거 가고 있죠. 그게 그 유엔군이 들어와서 상륙하는 분이 몰려서 살아나는데 마산 가서 많이 죽었죠. 또 마산 가서 왜 죽었느냐? 병나서 죽은 게 아니요. 배고프고 이렇게 또 다 말라 죽었어요. 말라 죽었어요. 실제로 마산 가서 그때는 이역도 그렇게 안 되고 하니까 저 임무과장이라고 해서 한 사람이 있었는데 잘내면 와서 감기 걸리면 아스피린 정도 줬거든요. 그래서 막 몰라서 하는 사람한테 소원이 뭐냐 이렇게 물었어요. 물으면은 밥이 소원이다 이렇게 죽은 사람이 많아요. 밥이 소원이다. 걔면 밥 갖다 주면 밥을 물고 죽은 사람이 많이 있어요, 실제로. 그래서 우리가 한방이 살까요? 감방이니까 살다가 그 사람 죽이면 너가 죽은 사람을 내가 처벌해야 할 건데 우리가 안 내쳐놨어요. 배가 고프니까. 그 사람을 놨다가 그 사람 즉시 밥보지 타서 우리가 그 밥 요만 하죠, 요만은. 그거 연하머니 밥 쌀 한 숟가락에서 갈라 먹어서 뒷날이야 그 사람 죽었다고 해서 그 사람을 내쳐놨어요. 우리가 그렇게 사는 사람이요.